도심에서 신호가 빨간불일 때 소방 응급차량이 신호위반을 해가며 현장으로 출동하는 장면 많이 보셨을 텐데요. 앞으로는 GPS가 장착된 태블릿 피씨로 소방관이 직접 운행 경로에 있는 모든 신호를 녹색 신호로 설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신홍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재 신고와 동시에 출동하는 소방차, 재난 현장까지 한 번도 정지 신호인 빨간불에 걸리지 않습니다. 출동 경로에 따라 자동으로 교통신호를 녹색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지능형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덕분입니다. 지피에스가 장착된 태블릿 피씨의 이른바 우선 신호 제어 앱을 활용해 목적지까지 경로를 선택하면 차량 진행 방향의 신호를 녹색불로 모두 변경, 통행 가능한 상태로 유지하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달 삼십 일 이 지능형 우선 신호 시스템인 아이티에스를 활용해 화재 신고가 접수된 청주시 율량동 한 분식집을 평소 출동 시간보다 빠른 시간 내에 도착하기도 했습니다.
신호 시스템 아이티에스를 도입하면서 현장 출동 시 간단한 태블릿 조작을 통하여 진행 방향의 신호를 자동 개방함으로써 신속하고 안전하게 현장에 도착할 수 있게 되어 현장 초기 대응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경찰청 교통정보센터와 소방차 간 무전 교신을 통해 신호를 열어주던 방식이었다면 이 시스템은 터치 한 번으로 자동 개방되는 우선 신호 시스템을 고도화한 겁니다. 이를 통해 불가피한 신호 위반으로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에 대한 위험 부담과 과태료 부과 시 출동기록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번거로움을 줄인 것도 큰 장점입니다. 도내 최초로 이 아이티에스 시스템을 도입한 청주시는 긴급 차량 출동의 편리와 신뢰성을 확보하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골든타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통 신호 체계를 빨리 공급해줌으로써 긴급 차량이 화재 지점까지 혹은 긴급이 필요한 장소까지 빠르게 진행함으로써 어, 국민의 생명을 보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차로의 신호를 기다리거나 위반하지 않고 한 번에 통과할 수 있는 지능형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지난 오월부터 청주시 도심을 대상으로 한 두 달간 시범 운영을 마치고 칠월부터 본격 시행에 나섰습니다. HCN 뉴스 신홍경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도내 지역에도 장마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삼 일 늦은 오후부터 이튿날 오전까지 도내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다고 전망했습니다.
음성의 한 플라스틱 용기 제조 공장에서 난 불이 약 열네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충북소방본부에 따르면 이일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쯤 음성 대소면 한 플라스틱 용기 제조 공장에서 발생한 불은 이튿날 오전 일곱 시쯤 진화됐습니다. 이 화재로 근무 중이던 공장 직원 삼십 대 A씨가 목과 팔에 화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불은 조립식 철골조 샌드위치 패널로 지은 건물 세 개 동 등을 태우고 소방서 추산 십이억 팔천구백칠십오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